OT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업 경제학 이수는 들어오니까 어렵죠. 그게 점프가 이렇게 갑자기 되기 때문에 조금 울리는데 조금만 낮죠. 그런 이유로 이제 그 선행을 좀 하라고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근데 아마 선행을 하지 않으면 지금 이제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인데, 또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이제 전체적으로 볼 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렇게 따지면은 내년 시험 합격하는데 상당히 이제 부담을 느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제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단정은 못하지만은 일단은 대열에서 조금은 이탈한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기는 아주 아주 이제 중요한 시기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다음 원래 이제 그 합격자 발표를 받겠지만은 현재 그 학생들이 또 열심히 지금 면접을 준비하고 있죠. 학원에서 가끔 양복 입고 이렇게 다니는 여러분 그 연령대 이런 학생들이고 면접하러 다니는 학생들입니다. 복장이 일률적으로 똑같아요. 남학생도 까맣게, 여학생도 까맣게 이렇게 정장 빼 입고 다니는 학생들이고 학생들인데, 예상했던 대로 이제 그 합격자는 나왔고 아마 106명인데 학원 측에 전달하지 않은 학생들을 합치면 한 120명 가까이 이렇게 될 겁니다. 학생들이 전달 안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면접 지원비를 20만 원씩 주면서 학원도 같이 기쁘게 해달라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하는데, 학생들이 워낙 어렵고 이제 중요한 시험이다 보니까 신중을 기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매년. 그래서 3차 이제 확정되면은 학원에 제가 합격했는데 이래 이래 합니다 이렇게 연락을 하는데, 그런 인원을 합치면은 뭐 예년보다는 조금 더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된 그 구성들을 보면은 5급 진입 인원이 이제 줄어든 그런 영향들이 좀 드러나요. 그 특정 학교가 이렇게 그 비율을, 합격생 비율을 많이 차지했었는데 이제는 학교군이 되게 다양해졌습니다. 그런 얘기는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일단 로스쿨 쪽으로 우수 자원이 많이 빠졌다. 이런 차원에서 고시를 도전하는 우수 자원이 이렇게 좀 얕아진 측면이 있습니다. 옅어진 측면이 하기 때문에 원래 그 다음 내년 후년까지는 정말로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돼요. 근데 그 후년이 지나면은 다시 공무원의 인기가 이렇게 오를 겁니다. 그 여러분이 선택한 이 시기가 여러분한테 되게 좋은 시기다. 이 고시 같은 시험이 되자면은 관운이 좀 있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좋은 여러분 좋은 운을 받을 수 있는 시기에 좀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로스쿨로 가는 학생들, 우리가 이제 그 변호사 학생들이 400명이죠. 제가 지금 마지막 마무리 과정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맡고 있는 부분이 헌법이에요. 주관식 채점을 하는데 400매를 지금 채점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4일 동안 해야 되는데 로스쿨을 학생들이 많이 가기도 하는데 작년부터 느끼는 바는 취업이 잘 안 돼요. 취업이 안 되기 때문에 열풍이 머지않아 꺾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돼요. 더구나 직업이다 이런 부분이 안정성이 중요한데 경기 불황이 본격적으로 지금 심화되고 있죠. 심화되고 있는 부분이 2, 3년 진행이 된다 이렇게 하면은 공무원 인기가 또 오를 수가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번에 기회를 잘 잡아가지고 내년에 꼭 합격을 해야 됩니다. 원래 이제 합격생 중에 기억나는 학생이 한국예술종합학교를 나온 학생이 있어요. 한예종을. 그 한예종 합격생이 제 기억으로는 한 12년 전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학생 상담하면서 10년 전인가 12년 전인가 너들 선배가 한 명 됐는데 네가 원래 좀 바톤을 이어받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작년에 3월에 시작했죠. 그 학생이. 3월에 시작해서 원래 이제 6월달 합격했으니까 학원으로 치면 전코스로 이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시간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겹쳐요. 주변에 이제 때로는 비관적인 말들도 합니다. 뭐 조치가 되겠냐 이렇게 하는데 조치가 됩니다. 그 마음을 먹으면 시험이 되는 것이고 아니면 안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은 꼭 내년 시험을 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고, 또 마음이 너무 앞서가지고 무리를 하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전략은 학원의 전략대로 가세요. 학원의 전략대로. 그래서 큰 흐름 하에서 내가 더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하지, 그 큰 흐름을 외면하고 나름대로 이렇게 계획을 세우겠다, 이걸 실천하겠다 이런 부분은 리스크가 따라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큰 메인스트림이 생기겠죠. 그 부분이 있으니까 그 안에서 열심히 해서 시험이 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부분이 지금 시기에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OT를 진행하는 목적도 그러한 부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복잡한 얘기들이 없습니다. 제일 앞장을 한번 보십시오. 그 한 장 넘기면은 진행 순서 이런 부분이 있죠. 진행 순서. 그 보면은 이순환 강의 일정 소개, 이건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2번입니다. 2번. 개별 수준에 따라서 피셋을 지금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현명한가? 그럼 이 순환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금 피셋에 대한 압박이 심리적으로 조금 오죠. 11월, 12월, 1월, 2월 이렇게 되니까 4개월 남았다 이렇게 되니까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3번에는 헌법을 어떻게 준비하는가 이런 부분인데, 헌법은 아무 때나 해도 되는데 이게 너무 준비 시기가 늦어지면은 피셋 일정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헌법을 불합격한다 이런 경우는 없어요. 학원에서는. 다 붙긴 붙는데 1차에 지장을 주고 붙느냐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입니다. 거기에 대한 것이고, 그 다음에 스터디에 대한 편성 이런 부분은 충분히 전달받았을 겁니다. 그건 설명드리지 않아도 되고, 캠프에 대한 얘기, 뭐 피셋 스터디 진도표 이것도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아닙니다. 자, 넘어가서 5페이지를 한번 보십시오. 5페이지 보면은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개별 수준에 따른 피셋 이순환 준비 방법, 요것 때문에 이제 오늘 OT를 진행하는 주요 목적입니다. 먼저 피셋 합격 경험이 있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 학생은 알아서 하면 됩니다. 알아서. 피셋에 대해서 본인이 가늠이 있어요. 다만 합격 경험이 있는 학생들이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는가 하면은 노력을 해서 합격을 한다 이런 수준도 있고, 약간 하는데 훌쩍 넘는다 이런 수준도 있습니다. 일부는 있어요. 일부. 그 학생들이 많지는 않지만은 그 학생들은 본인의 패턴으로 하되 내가 노력을 해서 한 문제 두 문제 차로 이렇게 합격한다 이런 학생들은 원래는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한 번 합격 경험이다 이런 부분이 사람을 약간 이렇게 긴장을 늦추게 만들어요. 그래서 원래는 2차를 많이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2차 쪽으로 많이 이렇게 시간을 할애했는데 1차가 안 되는 애들이 더러 있습니다. 더러. 그렇게 되면은 2차 공부한 부분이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하기 때문에 합격한 경험이 있는데 넉넉한 경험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은 한 120% 정도 하세요. 120%. 예컨대 커트라인이 한 81점이다 이렇게 하면은 나는 87, 8점을 목표로 하겠다 이렇게 해야지 뭐 81점을 넘겨야 된다 이렇게 간당간당 계획은 세우는 부분은 맞지 않다. 그 다음에 피셋을 넉넉하게 붙으면은 2차 준비를 매진할 수가 있어요. 커트라인 근처에 하면은 매일 커뮤니티 드나들고 예상 커트라인에 대해서 설왕설래하고 2차 집중력이 뚝 떨어집니다. 뚝 떨어지니까 2차에 중대한 지장을 주기 때문에 합격 경험이 있는 학생들도 자만하지 말자, 긴장을 늦추지 말자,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피셋 기출문제 점수가 합격선에 근접한 경우 또는 모의고사를 보니까 상위권이다. 하다 보면 그 느낌이 올 수가 있어요. 아, 괜찮네 나는, 이런 느낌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 느낌을 100% 믿으면 안 되고 좋은 느낌은 가지되 오른쪽에 보십시오. 이순환 전과정을 필수로 참여를 해야 됩니다. 이순환. 그리고 이순환 모의고사 전회 응시하고 대신에 피셋 스터디는 참여를 하세요. 합격 경험이 없으면 그걸 믿으면 안 됩니다. 안정적으로 가야 돼요. 스터디 참여하시고 12월이 지나면은 이순환이 거의 끝나면은 피셋 비중을 높인다. 여기는 표현 안 돼 있지만은 집중적으로 피셋만 해야 되는 시기도 잡아야 됩니다. 그건 캠프 들어가서 이순환 끝난 다음에 캠프 일정에 맞게 준비를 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또 봅니다. 가장 이제 심리적으로 많은 점수 될 겁니다. 피셋 모의고사 결과 중상위권이다. 심리적으로 여기가 제일 많아요.
근데 실제로는 점수가 높은데 실력이 높은데 심리적으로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반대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고민이 많은 구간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순환 과정은 부분적으로 필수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제학 행정법까지는 해야 돼요. 경제학 행정법까지는 5급은. 그 외교는 경제학은 해야 됩니다. 이게 경제학이 소홀함이 생기면은 내년 1차 붙더라도 시험이 안 돼요. 2차가 안 돼요. 그럼 국제법에는 국제정치학은 뭐 괜찮습니까? 이런 부분인데 그건 만회가 가능합니다. 그 만회가 가능한데 경제학은 안 돼요. 경제학이 70%, 80% 비중이다 이렇게 따지면은 경제학은 놓으면 안 된다. 계속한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이순 모의고사 응시 여부 이건 자율적으로 판단해도 됩니다. 나중에 모의고사 훈련은 삼순환 가면은 삼순환 과정도 있고 스파르타도 있기 때문에 훈련의 양은 충분한데, 다만 모의고사를 보지 않으면서 과정에 참여하게 되면 과정의 효율성이 떨어지는 측면이고, 그런데도 부담이 된다 이렇게 하면 모의고사는 본인 판단하시고 강의는 꼭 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 본인이 피셋 모의고사 결과 하위권이다 또는 공부 경험으로 내가 피셋 실력이 좀 낮다 이렇게 하면은 5급이든 외교든 경제학은 해야 됩니다. 그래도 경제학은. 저를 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잘못하면은 가끔 이제 저한테 상담하러 오는 학생들이 다 팽개치고 나는 피셋만 해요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그건 그냥 불합격을 전제한 계획입니다. 그럼 1차 붙고 2차 떨어지느냐? 뭐 어차피 떨어지는 시험인데 1차만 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렇게 따져야 돼요. 또 시간의 효율성이다 이런 부분을 따질 때 피셋을 하루 종일 한다 이게 효과적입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루에 오전 오후 저녁이다 이렇게 하면은 그 중에 일정 부분을 내서 경제학은 계속 해야 됩니다. 경제학은 12월 말 정도까지는 계속 해야 돼요. 피셋 점수가 낮다, 나 실력이 없다 할지라도 대신에 실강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영상을 들어서 이렇게 계속 가는 거고, 그래서 어려운 부분이 나오면은 하루에 한 2시간 하고, 쉬운 부분이 나오면 하루에 뭐 1시간, 1시간 반 하고 이렇게 해서 일정 시간은 계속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피셋 준비에 소홀함이 생기거나 불리한가? 그렇지도 않아요. 뭐 피셋만 하루 종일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그 학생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고시생은 공부 궤적에서는 좀 벗어났다 이렇게 보여요. 고시생은 공부 궤적은 아니다. 피셋을 하루 종일 한다 이렇게 하면 시간의 효율성을 좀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느슨하게 하는 공부를 하겠다는 거예요. 느슨하게. 되는 대로 하겠다 이런 부분인데, 짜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공부 본질이 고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짜내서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경제학을 위해서 시간을 할애를 못한다 이 부분은 아닐 거예요. 나머지 10시간을 피셋한다 이렇게 하면은 피셋 한계 효용이다 이런 부분들이 뭐 10시간 한다, 15시간 한다 이것 때문에 높아지진 않을 겁니다. 한 10시간, 8시간, 10시간 정도 하면은 한계 효용은 충분히 이렇게 산출이 되니까 그렇게 계획을 좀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캠프에 들어가서 1월부터 계속 피셋만 한다. 이렇게도 충분해요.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 팽개치고 피셋만 한다. 이런 부분이 내년에 불합격을 예정하고 하는 공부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조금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밑에 동그라미 1번을 보시죠. 넘버 1번. 수강하지 못한 2순환 강의는 3순환 개강 전에 보충하면 됩니다. 일부. 그 다음 3순환 개강한 다음에 또 보충이 가능해요. 4개월이면 충분합니다. 수강하지 못한 2순환 강의다 이렇게 해봤자 뭐 논문 과목이니까 충분히 여러분 따라가요. 그 다음 2번을 보십시오. 정착 행정학 같은 얘기입니다. 1차 시험 끝난 다음에 보충해도 충분하고, 그 다음 3번에 동영상을 활용하는 방법도 괜찮아요. 대신에 피셋은 실강 이렇게 들어오세요. 하루 종일 동영상만 듣는다 이렇게 하면은 공부 효율성이 또 떨어집니다. 기분 전환도 하고, 그 다음 학원에 왔다 갔다 하면 어느 정도 생활 속에서 이렇게 운동도 이렇게 유지가 되고 하기 때문에 실강은 원칙적으로 듣는다 이렇게 보시고, 동영상은 부분적으로 듣는다 이렇게 하는 것이 현재 남은 기간에 맞습니다. 그 다음 헌법을 보십시오. 헌법 진모가 12월 4일에 있으니까 요거는 꼭 참석을 하십시오. 그 다음 거기에 이제 부족함이 있다 또는 헌법을 시험을 본 경험이 있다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보면은 핵치총 8일 특강이 있습니다. 요것만 들어도 충분합니다. 나는 원래 헌법을 시험을 봐서 합격한 경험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헌법은 8일 정도 하면 돼요. 8일 정도. 앞뒤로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 2번에 보십시오. 12월 4일 전에 수준별 헌법 준비 기본 강의조차 듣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 그 전에 들어놔야 됩니다. 그 전에. 그래야 계획에 대한 가늠이 돼요. 근데 그 전에 기본 강의를 들은 다음에 헌법 공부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 그냥 오면 됩니다. 그냥 오면은. 그 다음에 헌법 공부 경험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그냥 오면 됩니다. 한 번이라도 헌법을 했다 이렇게 하면은 예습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서 점수를 올리겠다 이렇게 해도 충분합니다. 어려운 부분이 전혀 없어요. 그 다음 넘어가시면은 6페이지에는 스터디에 대한 부분이니까 이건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이 전달받았고, 7페이지를 보십시오. 캠프에 대한 부분입니다. 피셋 캠프가 1월 초 중순에 진행이 될 겁니다. 8주 아니면 7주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충분한 부분이고, 그때 5번에 보시면은 OT를 합니다. 12월 달에 OT 하니까 캠프 관련해서는 질문하지 마세요. 캠프 관련해서는 그때 OT 하니까 질문하면 학생들이 엄청 질문합니다. 캠프를 어떻게 하나요? 언제부터 하나요? 이런 부분인데, 지금은 이제 1월 중순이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고, 우리가 답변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 정신을 한 군데 모으는 것이 낫습니다. 그때 OT에 충분히 전달할 테니까 그때도 부족하면은 그때 질문하시고, 지금은 아, 캠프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고, 개략적으로 보면은 밑에 간단 소개를 보십시오.
모의고사를 일주일에 두 번을 봅니다. 한 번은 학원 내에서 수요일 날, 한 번은 외부에서 실전 비슷하게, 뭐 수요일도 실전하고 똑같습니다. 토요일은 외부 법률저널에서 시행하는 모의고사를 외부에 가서 봅니다. 그래서 수요일 날 드러나는 문제점을 목요일, 금요일 날 보완하고, 그 다음 토요일 날 보완 점검을 좀 해보고, 또 문제가 생기는 걸 월화 보완하고 수요일 날 점검하고, 이렇게 해서 한 16번 정도 시험을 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시험을 자주 보는가 하면은 심리적 격차가 좀 줄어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날 본시험 갈 때, 아, 오늘은 장소를 바꾸어서 모의고사 보러 가는 기분, 이런 기분이 들어야 이렇게 긴장감이 좀 떨어져요. 그런 걸 심리적으로 좀 훈련하자, 이런 차원에서 실전과 같은 훈련한다 이렇게 보시고, 나머지 부분은 외부 모의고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상세히 여러분한테 전달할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뒷장 보면은 이것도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스터디 진행 방식에 대해서 충분히 학원에 전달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원래도 이제 많이 합격했지만은 작년 숫자보다는 올해 종합반이 조금 여러분 그 기수가 조금 많이 있고 느낌이 조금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 내년에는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낼 겁니다. 오늘 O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